곱하기 b분의 1 저번에 했어. 뭐였어?
B 괄호 열고 A 마이 부부 바보병신 찍고 있네.
이 이름이 뭐야? 바보병 그거.
죄송합니다.
뭐야?
부분 분수
어, 부분분수.
저희는 부분서로 배운 적이 없는데.
어 a분의 1 괄호 열고
바보병, 어. 여기 앞에 누구, 그러니까 봐봐. 나는 a분의 1 빼기 b분의 1을 하고 싶은 거야. 이걸 찢어서 곱해, 곱하기인데.
b마 a분의
그렇지. b-a분의 1. 기억 안 나?
기억나죠?
왜냐면 이거 통분해 먹는데 통분해서 이렇게 털리게 하면 되거든? 그래서 보통은 얘가 작은 거 주고 얘를 큰 거 줘. 이렇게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할 때. 형규야.
이미 알아요. 저잖아요.
재수없어. 그래서 봐봐. 거기에 12067번 봐봐. x-n으로 나눈 나머지 뭐야?
N을 넣어요.
n을 쳐넣어요. 그럼 식 어떻게 돼?
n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3. 이게 이제 나머지인 거야. <coughs> 그러면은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M 3 풀 풀.
어. 이거거든? 얘가 나머지 이거라는 거야.
나머지가 an?
원래 보통 뭐, 뭐 이렇게 fx 이렇게 있으면 얘를 x-1로 나눈 나머지 그럼 qx 하고 나머지가 r 이렇게 쓰잖아.
네.
그럼 누구 쳐놓고 싶다?
1
1 쳐놓고 싶으니까 f1이 r인 거야.
네.
나머지가.
네.
그럼 얘도 거기 x한테 n 쳐놓고 싶은 거야.
네.
그래서 쳐놨더니 이게 나머지라고.
네.
그러면 식을 보면 시그마 n이 1부터
분수인데.
7까지 an인데 얘를 이제 an 대신에 얘가 들어가지. 아, n분의 1이지.
AN분의 1입니다.
어. 그러면 시그마 어떻게 돼?
아이고.
여기에 n 플러스 1, n 플러스 3분의 1로 쓰는 거야.
네.
그럼 무슨 느낌? 부분 분수.
부부부부.
분수 있으면 부분 분수. 그럼 얘를 아직 시그마 하기 전이야. 찍기만 해봐. 이, 이것처럼.
저는 질문이 있습니다. 저게 수열인가요?
아직 모르지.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3이 an이잖아요.
아직 모르지. 그냥 2차식인데.
선생님, 한 번만요. 저거를 그냥 an을 넣고 저거 n뿔 1, n뿔 3에 마이너스 1제곱 해가지고 하면 안 돼요? 해서 전개해서 짜자자자작 하면 안 돼요?
이걸 뭐 어떻게 전개를 해? 분수를 계속 분수를 더하면은
아니 분수를가 아니라 마이너스 1제곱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분수를 계속 더해봐. 규칙이 안 생겨. 마이너스 1죠.
시그마가 규칙 생기는 것만 할 수 있어요?
봐봐. 얘를 그래서 부분 분수를 찢어. 아, 좀 보고 얘기해. 보고 나면 아 그렇구나 이게 느껴. 얘를 얘가 A고 얘가 B야. 그럼 저 부분 분수식으로 찢어봐.
n뿔 2 2
아니. 어, 얘에서 얘를 뺀 거분의 1 하고 앞에 m
n 플러스 3 n 플러스 1
분의 1 빼기 n 플러스 3분의 1. 나 얘 시그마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하는 거.
나는
시그마 안 한 거야. 그냥 이 부분분수 식만 바꾸는 중이야.
네.
그럼 잘생기게 해줘봐. 얘 이거 뭐야?
2분의 1.
어 2분의 1 가로 열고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3분의 1. 이게 지금 얘 모양을 그냥 바꾼 거거든? 그럼 이제 시그마를 할 거야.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여기 2분의 1 끝내도 돼 이렇게?
네.
네.
하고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3분의 1을 이제 시그마를 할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쳐넣어. 1 쳐놓고 2 쳐놓고 3 쳐놓고 어디까지?
7.
7까지. 해봐. 1 쳐놓으면 뭐야?
너요?
2분의 1
빼기 4분의
2분의 1 빼기
어, 4분의 1
2.
더하기 이게 1 쳐놓은 게 첫 번째 항이잖아.
네.
더하기 두 번째 항. 2 쳐놓으면
3분의 1, 6,
3분의 1
빼기
6분의 1.
5분의 1
뭐야? 2 쳐놓으면
아, 2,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더하기 3 쳐놓으면
4분의 1,
4분의 1
빼기 6분의 1 느낌 와?
6분의 1.
네.
아, 안 와요.
안 와? 한 번 더 해.
와요.
아니요, 아니요, 그만해요.
아니요.
와버렸어요.
느낌 왔어 안 왔어?
왔어요.
맞,
왜?
왔어요.
맞대요.
어?
하나씩 커집니다.
털려요?
털리는 거야 이거 마이너스 4분의 1 이거 털리는 게 봐봐 하나만 더 써봐 5분의 1 빼기 7분의 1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쳐넣기야 마지막?
아하. 아, 그렇네.
7, 8분의 1, 10분의 1.
7 쳐놓으면 빼기 어 그럼 봐봐 여기서 어떻게 털리냐면 부분분수를 하는 이유야 이게 다 더하면 시그마 공식이 아니고 이렇게 얘랑 얘랑 털리지 하나 점프 뛰어서 또 여기서 얘랑 얘랑 털려 그러면 지금 앞에 몇 개가 남았어?
네. 네. 네.
두 개.
두
두 개가 남았잖아? 그럼 이렇게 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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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서 누가 남겠어?
뒤에 두 개. 아,
뒤에 두 개가 남아. 얘 거 남고 요 앞에 하나만 더 쓰면 되지. 해줘봐.
네.
8, 9분의,
6분의 1 빼기 9분의 1. 여기서 털리면 요거랑 요거랑 털리고
어?
그 가운데 하나 더 있어요.
잘못됐는데요.
어디가 이상해? 얘? 하나 더 있어야 돼?
3이, 3이 아니, 왜 3이야?
아니, 팔 털려요.
하나 더 있어야 되네, 그지? 7분의 1 빼기 여기가 이거고 빼기 9분의 1 이게 더
맞네.
네.
있어야 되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7분의 1 털리고 털리고 얘도 털리고 털리고 그럼 결국에 뭐냐면 뒤에 거 두 개가 남고 앞에 거 두 개가 남는 걸 규칙으로 찾아내는 거야.
음.
네.
부분 분수를 하는 이유야. 털어털어 하려고. 그럼 최종 답은 2분의 1 있고 앞에 거 두 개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 있고 뒤에 마이너스
9분의 1, 10분의 1.
어 마이너스 9분의 1 10분의 1 이거 계산하는 게 시그마인 거야.
이건 막 K 해서 그렇게 못해요?
어 시그마 K 그 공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부분분수 눈치채고 쭉 쓰다 보면 느낌이 털어털어 느낌이 나는 거지.
90으로 해야 돼?
더러터.
멈춤해줘.
야, 고품.
70번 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이렇게 생겼어. 우리 저번에 했지. 숫자로만 써있는 게 더 빡세다고.
네.
어떻게 하자 했지? n번째 항 모양을 잡자 했어. 여기 k번째 항을.
모양을 잡아야 돼. 잘해. 이거 숫자 보면서 얘기해. 이렇게 이렇게 돼.
20 커져요.
3 플러스 2K? 아닌가?
얘네 무슨 수열이야? 3, 5, 7, 9 무슨 수열이야?
등차.
0, 3, 4.
등차 수열이잖아. 몇인?
2.
2.
2n 플러스 1.
그렇지. 2n 플러스 1인데 여기 k번째로 하기로 했으니까 2k 플러스 1?
네.
네.
그다음에 얘 밑에 거는 봐봐. 이런 흐름이야. 그럼 밑에는 어떻게 생겨?
네.
1제곱, 2제곱, 3제곱 해서 어디까지?
10제곱.
10제곱.
K제곱까지? 왜냐면 이게 1번째에 1, 2번째 여기까지, 3번째 여기까지.
네.
그럼 얘는 우리 K번째니까 여기까지.
네.
근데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n번째 항 자체가 이렇게 합으로 생겼으면 얘를 바꿔야 된다며.
네.
그지? 그럼 얘가 다시 어떤 느낌이야, 그냥?
날두.
시그마 K제곱 느낌이잖아.
아, 날두래.
네.
몇 분의?
6분의.
6분의야. 얘 밑에 있는 분모가 6분의 K로 얘기해줘.
K, K 플 1,
K, K
K,
2K 플 1.
플러스 1, 2K 플러스 1.
K 플 1, 2K 플러스 1이야. 분모가. 그리고 분자가 위에 2K 플러스 1이 있어. 맞아? 지금 나 SN 하고 있어? 아니면 AN을 바꾸는 중이야?
바꾸고 있어요.
다.
AN을 바꾸는 중이야.
네.
그러면 봐, 얘 잘생기게 이렇게 번분수 갑니다.
K 제곱 플러스.
얘가 이렇게 털리는 거 보여? 이렇게?
네.
오.
남는 게?
K 제곱
음.
K제곱 플러스
아니, 전개하지 말고. 왜 이러고 있는지
K분의 6.
부분 분수
느껴. 그렇지.
부분분수
얘가 AN이야, SN이야. 내가 하고 있는 거.
A
S A
지금 AN 하고
S
S A A M.
있는 거야. AK 하고 있는 중이야. 맞아? 그럼 다시 우리는 저기서부터 저까지 다 더하래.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생각해서 얘기해.
부분분수
10.
10까지야. 얘를 더하자는 거야.
Yes.
그러면 K, K 뿔 1 분의 1 하고 6 줘도 돼?
네.
네.
왜 이러고 있는지 느껴? 그럼 다시 얘를 보니까 무슨 느낌?
응, 응, 응.
부분분수
부분분수. 부분분수를 할 건데 처음부터 달려들지 말고 얘를 바꿔야 된다고 부분분수는. 해줘. 누구 빼기 누구 분의?
K 뿔 1 빼기 K
K.
어, 분의 1 하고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
나 지금 SN 했어 안 했어?
안
안
아직 안 했어.
했어요.
했어요.
그냥 계속 바꾸고만 있는 거야? 그럼 얘 바꾸니까 1분의 1이고 이거면 다시 6 시그마 10까지 뭐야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게 이제 쓴 거야.
1 아, 개오래 걸린다.
바꿔서.
다 해야 돼요.
그래놓고 시그마는 공식이 아니고 쳐넣기를 했지.
네.
부분분수는 6 한 다음에 1 쳐넣어.
호호.
19, 아, 1분.
1분의 1 빼기
오, 이건 좀 멋있게 된다.
2분의 1.
2분의 1 더하기 2 쳐넣으면 느낌 왔어?
2분의 1 빼기 또 터네.
털려. 근데 얘는 바로 털리지?
네.
그럼 바로 털리면 마지막에 한 마리만 써줘봐.
마이너스 11분의 1.
10, 10분의 1.
분의 1 빼기 11분의 1인데 털어털어 하면 뒤에 거 앞에 거 털리고 뒤에 거 앞에 거 털리고 뒤에 거 앞에 거 털리고 남는 애가 뒤에서 하나 남고 앞에서 하나가 남는다고.
마이너스
네.
그러면 6에 1 마이너스 11분의 1이 되는 거야.
11분의 1
그래서 차근차근 해야 돼. 저 n번째 항 먼저 찾고 좀 잘생기게 그나마 하고 부분분수 나오면 부분분수 찢은 다음에 시그마 와다다다 쳐넣어서 털기.
시그마 저거 아니에요?
그래서 필요한 거. 어렵다 했어 오늘 거.
숙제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음.
저 네모 쳐져, 쳐져 있는 거하고 저 가운데 동그라미 주황색 쳐진 거 똑같은 거죠.
음. 어. 걔를 이제 모양을 바꾼 거야 지금.
어, 오늘은 진도를 덜 나가나요?
봐봐. 우리 지금 부분분수의 특징은 뭐냐면 공식 쓰는 게 아니고 쭉 써서 털어털어 하는 거거든? 털어털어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 부분분수랑 하나 이거 루트에서 털어털어 하는 거. 얘를 보면 뭐가 생각나? 뭐 하고 싶어 막.
유실수와
유리화요.
유리화 하고 싶어. 그래서 여기에 루트 빼기 루트를 곱하고 싶어.
아 실수한 실수구나 이미.
네.
이게 그냥 식 바꾸는 거지 모양을.
네.
그럼 얘 봐봐. 얘 이렇게 하면 뭐야? <clears throat> 밑에 아, 자리 바꿔서 걸.
아일
어, 마일분의 위에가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2 그냥 자리만 바꾼 거지 유리화해서.
M 네
근데 마이너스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마마마 시켜도 돼?
네.
엠플리 마이
그러면 루트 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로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유리화
유리화 하면서 얘 s를 한 거야?
A
AN
계속 그걸 생각해. SN을 했는지 AN을 그냥 바꾼 건지.
그냥 AN을 바꿨어요.
지금 그냥 AN 모양을 바꾼 거야. 그럼 얘가 이제 AN인 거야. 오케이? 그런 다음에 문제 뭐 하래?
넣어요.
시그마
안 넣네.
시그마가 없는데요?
첫째 항부터 n까지의 합 이렇게 써있지?
아 시그마 N?
어, SN 하라는 거야. 이렇게 n까지 요거 k로 바꿔서 루트 k 플러스 2 빼기 루트 어 요걸 하라는 거거든?
아니 시그마 한 개 SN이에요? 네.
그럼 얘는 루트는 공식 없어? 그 뭐 2분의 이런 거 없고 그냥 쭉 쳐넣는 거야. 1 쳐넣어.
루트 3 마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2 쳐넣어.
2
루트 4
2
마이너스 루트 느낌 와?
3 또 터네.
음.
털어털어 느낌이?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털려.
음.
그럼 쭉 가면 맨 마지막에 루트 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인데 잘 생각해봐. 여기 앞에서 뒤에 게 남았어.
저것도 뒤에.
규칙상 여기서 누구 남아?
2루트 2.
루트 n 플러스
앞에
앞에 거.
1.
게 남는 거야.
음.
왜냐면 앞에 거 뒤에 거 털리고 앞에 거 뒤에 거 털리고 앞에 거 뒤에 거 털리거든.
와 진짜 대박이다.
잘 모르겠으면 다 써야 되는데 웃기지 말고. 그래서 얘 뭐야? 이거 지금 S, AN이야 SN이야 나?
SN
SN.
SN 한 거야. 시그마 공식 없이 그냥 쭉 써서 털은 거야. 가 몇이래?
가 루트 2요.
어디지? 나 지금 아, 가 루트 1에? 얘가 루트 1에. 그럼 하면 돼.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이거 넘어오니까 2 루트
예.
예.
2는 루트 니까 n이
8 6 8
6
그렇게 하는 거야. 털어털어 되는 거 두 가지밖에 없어. 부분분수랑 유리화해서 털어털어 되는 거밖에. 두 가지밖에 없어.
쉬는 시간
아니야 아직 멈춤. 1077도 그래서 여기 수열에서는 계속 공식만 유도해 쓸 수가 없어. 이거저거 다 해봐야 되거든. 얘 일단 이거인 등비 수열이래. 그럼 AN 해줘.
3N
A 곱하기 R에 n-1제곱.
N마일 3N N제곱
그래서 3의 n제곱인 거 돼? 그럼 이제 여기 시그마를 넣을 건데 봐봐. 시그마 20까지 로그 9에 AN에다가 이제 3의 n제곱을 넣을 거야. 그럼 봐.
네.
1 쳐넣으면
2분의 2분의
그러니까 로- 아니 그냥 그거 바꾸지 말고 로그 9에 3의 1제곱 2 쳐넣으면 3의 제곱 3 쳐넣으면 3의 세제곱 이거지.
네.
네.
걔네를 다 더하래. 그럼 로그끼리 로그 9에 A1 더하기 로그 그렇지.
아까 했던 거 같은데?
곱하기다 곱하기
이렇게 해서 쭉쭉쭉 가서 로그 9에 A20까지를 다 더할 거지.
네.
네.
그럼 진수끼리
곱해요.
곱하기
오케이 9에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곱하기 따따따 어디까지?
와우.
A 20 좀 작은데?
이렇게까지 갈 거라고. 그 이제 바꿔 천천히. 얘만 어떻게 되냐면 로그 9 앞에 그냥 있고 A 곱하기 AR 곱하기 AR 제곱 따따라따 아이고 AR에
A랑 AR, AR 제곱 20마일 19.
19 이거야. 나 진수만 바꿀 거야 지금.
네.
A가 몇 개 있어?
19개.
그렇지 19개 있고 R은 머리통
20개.
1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3 더하기 19까지
네, 19까지.
19까지네.
맞아?
네.
그러면 얘 머리통 얘까지를 어떻게 해? 2분의 R 2분의 몇 곱하기?
20 곱하기
19 곱하기 20 이렇게 된다고.
9, 20. 190.
그러면 봐봐. 로그 9에 A 알아. R도 알아.
음.
갑니다.
33.
이거 3에
19제곱.
19개 곱하기 3에 이거 이렇게 있으면 털어서
190.
90 어우
190개. 잘해. 그럼 얘는 찢어서 따로 해도 되고
3에
200.
로그 9에 3에 찢을까? 얘 바꾸자. 얘를 바꾸자. 9를 어 3의 제곱으로
3의, 3의 제곱으로 2분의 1, 1의
얘 9가 3의 제곱이니까 이 머리통 앞으로 가면
2분의
2분의
2분의 1. 그럼 2분의 1에 로그 3에 3에 19.
19 190
19 더하기 로그 3에 요 요 이렇게 이게 이제 최종 답인 거야.
190. 오.
간단 쓰네 이건.
그 이게 종류가 로그가 곱해지고 한다는 거 됐어.
왜요?
정, 정지.
쌤, 아니, 쌤, 저거 뭐예요?
됐어.
3의 제곱이니까 앞에 2분의